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지식을 책으로 배우는 남자 박작가입니다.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6월 23일이니까 다음 주면 상반기도 마무리되고 벌써 올 한 해도 절반이 지나가게 됩니다. 저는 별로 겁이 없는데 때론 이렇게 시간 가는 게 제일 무서워요. 올해 1월 1일에 새해 소망이라는 글을 쓰고 제가 낭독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조금 있으면 올 한 해 마무리라는 주제로 또 글을 쓰고 낭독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런 강제로 나이만 또 한 살 먹는 거겠죠. 네, 슬프네요. 시간 가는 게 무척 싫은 저희 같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 지구상에는 또 시간이 빨리 갔으면 하고 바라는 사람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바로 청소년인데요. 그때는 얼른 어른이 되고 싶잖아요. 지난 한 달 동안에 제가 전국에 있는 꽤 많은 중고등학교를 돌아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또 청소년들을 만나왔는데요. 얘들은 빨리 시간이 흘러서 어른이 되고 싶대요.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지만 어른이 되고 나서 보면 그 시절에만 누릴 수 있는 어떤 행복도 있고 사는 재미도 분명 있거든요. 그런데 워낙 공부가 힘들고 또 자유시간이 없다 보니까 청소년기를 단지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은 시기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짙어서 저는 좀 안쓰러웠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파는 상점, 저자는 김선영 작가님이십니다. 이 책은 2012년도에 초판 발행되었고요. 제1회 자음과 모음 청소년 문학상 수상작입니다. 저는 서점을 오가다가 이 표지 정말 많이 봤었거든요. 그런데 그거 알죠? 오가다 너무 많이 보면 되려 너무 친숙해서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경향들이 있는 책이 분명히 있거든요. 저한테는 이 책이 딱 그랬던 것 같아요. 그저께 도서관에 갔었는데요. 요즘 마음에 드는 책을 영 못 읽어서 삶의 재미가 좀 떨어져 있다가 반납 서가를 뒤적이는데 이 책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시간을 파는 상점. 아, 표지도 낯익고 언젠가 한번은 읽어봐야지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냉큼 빌려왔었는데요. 청소년 장편소설은 재밌는 게 뭐냐면요. 문체가 어렵지 않아서 심심풀이로 읽으면 딱 좋아요. 그렇게 빌려온 책인데 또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제가 오늘 추천드리려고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주인공은 백온조라는 여고생이 나와요. 지금은 팬클럽을 빼놓고 카페를 이용하는 사람은 없지만 2000년대 초중반까지만 해도 다음 카페가 어떤 플랫폼의 짱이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온조가 인터넷에 시간을 파는 상점이라는 카페를 만들어요. 그간 알바를 통해서 시간이 돈이 된다는 걸 깨달은 온조가 돈을 받고 상대한테 자신의 시간을 팔아서 알바비를 충당하려고 만든 건데요. 의뢰인은 철저히 익명성을 보장받고 시간을 파는 상점에 어떤 의뢰를 하게 됩니다. 의뢰 내용은 대충 이래요. 학교에서 일어나는 절도 사건의 진실을 밝혀달라, 친구가 되어달라. 이런 청소년 시기 주변에서 한 번쯤 겪을 법한 에피소드를 다루지만 그렇다고 뻔하지 않다고는 할 수 없지만 유치하진 않아요. 확실한 건.
시간에 대한 어떤 작가의 철학이 진지하게 녹아 있어서 글을 끄는 재주가 분명히 있거든요. 주인공은 어린 시절에 아버지를 여의어요. 소방관이셨던 아버지가 출동을 하는 도중에 맞은편에서 달려온 차에 치여서 사고를 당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아버지와의 시간이 너무 그립고 또 그 소중함은 돈으로 치환될 수 없다는 걸 일찍 깨달은 거죠. 그래서 시간을 파는 상점에 의뢰된 일들 중에서 사회의 이익에 반하게 되는 일들은 일절 받지 않습니다. 어린데 정말 멋진 친구죠. 청소년 시기에 실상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들은 관계잖아요. 이 에피소드를 풀어나가면서 관계에 대한 고민을 세세하게 아주 잘 표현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엄마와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또 학교에서 선생님과의 관계 등등을 아주 세밀하게 잘 묘사를 해놔서 아이들이 읽다가 정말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에피소드의 마지막에는 자살하려는 친구를 도와 이 친구를 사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돕기도 하는데요. 이 책 또한 착한 엔딩으로 끝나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에서 벗어나지는 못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그래서 더 좋았어요. 따뜻하잖아요. 뻔하더라도 읽고 났을 때 마음속에 따뜻함이 남는 책, 시간을 파는 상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어머님, 자녀분들 꼭 한번 같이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더 좋은 책을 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